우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드레스를 보러 가기로 했거든요. 오늘은 일요일인데 사실 제가 보러 가는 브랜드 그 쇼룸이 일요일에는 쉬는 날이래요. 근데 플래너님이 얘기를 잘 해주셔가지고 일요일에 열어서 저희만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시간을 맞추다가 맞추다가 도저히 저희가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케일라 베넷이라는 드레스 브랜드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 인플루언서 일을 많이 하면서 드레스도 많이 입고 특이한 옷도 많이 입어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사실 드레스에 대한 엄청난 그런 니즈가 있는 건 아니고
아, 너무 재밌었어.
그날 좀 그래도 예뻤으면 하는 그런 약간의 바람이 있으니까 사실 또 근데 막상 보러 가면은 마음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죠? 막 이것도 마음에 들고 저것도 마음에 들고. 그러면 좀 이따 봅시다.
뭐 나은이가 제 얘기 뭐 안 좋게 하지 않았죠?
아니요, 그런 말 없어요.
아, 케일라 너무 예쁘다고 결혼 한 번 더 하고 싶다고 하고.
네. 네.
<laughs> 결혼식을 한 번 더 하고 싶다고.
맞아, 식을 더 하고 싶대요.
너무 재밌었다고.
제
아니, 이사님이 그 뭐지? 그 방콕에서도 뭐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방콕에 케일라벤의 방콕점이 있고요.
어, 네, 네.
아니 닮았다 둘이.
아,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닮아졌어요, 좀.
네.
아, 그래요?
닮아졌어.
네.
세라 씨 사진을 이렇게 보면서 되게 감성적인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드레스를 오늘 골라 드려야 되니까 제가 이 프로젝트를
네.
네.
진심으로 임하고 있다.
네, 우리가 다 예쁘다 그래서 무조건 다 예쁘다고 안 해도 되니까 편하게 말씀하세요.
어,
오, 예쁘다. 예쁘다. 오, 좋아요.
소녀 같아, 소녀.
너무 이쁜데? 이게 딱인 것 같은데? 와. 오,
예쁜데요?
오, 너무 이쁜데?
소녀?
벌써 첫 드레스에 반했어. 어떡해?
오, 진짜 이쁘다.
어.
야, 진짜 얼굴이 더 산다.
소재가 되게 달라서
거기 진짜 결혼 사진을 계속 오시더라고요.
거기 진짜 많이 찍어요. 맞아요.
저희 뭐,
그래서 아까 우리 얘기할
색다른 스타일. 완전한 다른 스타일이기 때문에
야, 인어공주가 왔네?
아, 그래서 머메이드 라인이에요.
수석 대표님이 좀 안 찍어본 스타일이에요.
저도 안 좋아하긴 하는데 예쁘네.
오케이.
또 다른 거 볼게요.
네.
너무 이쁘다, 세라야. 드레스가 잘 어울려, 진짜.
나 너무 잘 찍은 것 같아.
오.
어. 어, 예쁘다.
막 젊음이에요.
Good.
희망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오.
어, 예뻐.
이게 훨씬 예쁘다.
어, 공주 같아.
이게 훨씬 이쁘다. 알프스 약간 산맥에서 나올 것 같은데요?
어, 너무 예쁘다. 어. 어,
<laughs> 귀여워. 귀엽다. 어? <laughs> 귀엽다, 우리 세라.
그러네. 사랑스럽네. 어.
귀여워. 야.
마음에 들어.
오,
어때요, 선물?
세라 is wonder.
음. 축 떨어진 윙크하면서 이렇게 더 찍어줄게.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아니면, 어, 좋아요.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음, 좋아요, 좋아요. 어.
것 같아.
It's kind of funny
이거 잘 어울린다.
너무 예뻐요. 좋아요.
이거 이쁘다. 약간 유럽 공주 스타일.
음,
중세, 중세. <laughs> 좋아.
약간
네. <laughs>
I can't believe it's true.
수많은 카메라가 촬영을
Just as surprised as you.
그치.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어,
송세라 한정 포토그래퍼. 자, 웃어볼까요? 제로에이스.
저는 사실 긴팔을 생각 안 했었거든요. 근데 입으니까 너무 예뻐요.
음,
마음에 들어요?
이거 잘 어울린다.
너무 예뻐요. 어, 좋아요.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웨딩 드레스가 너무 잘 어울리던데?
진짜? 아니 오빠 반응이 좋던데?
어, 좋아요.
내가 예상한 반응은 오빠 그냥 별 생각 없이 볼 거다라는 생각을 했거든?
응.
내 생각보다 되게 좋았어가지고 약간 신기했네.
첫 번째 드레스가 진짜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아.
오빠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나 첫 번째랑 마지막?
첫 번째랑 마지막?
너무 좋았네요.
응.
난 세라가 행복해하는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아, 진짜? 아, 나 너무 재밌고 오히려 약간 이거 하니까 이 행복한 호르몬이 나오는 거야.
이걸 보면서 그냥 나은 누나가 결혼식 또 준비하고 또 해보고 싶다 이거를 말한 이유를 알 것 같은 거야.
응. 어,
아, 이거를 준비하는 게 재밌구나, 신부분들이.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할 수만 있다면 매년 하고 싶은데? 재밌어서? 막상 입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
아주 공주 같았네요, 왕땅이.
응.
이제 공주 고양이 같던데요? 공주 고양이.
그래요? 그거 해야겠다. 우리 드레스 골라주세요.
저희가 찍은 드레스 중에서 가장 세라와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여러분들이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도 좀 참고를 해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오늘은 톰 브라운 행사를 갑니다. 저희는 제니하우스에 가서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좀 받으려고 하는데, 오늘의 스케줄은 톰 브라운을 가서 4시 반에 사운즈 한남에서 톰 브라운 관련 영화 상영을 보고, 그리고 8시에 버버리 플래그십에 가서 버버리 행사를 갑니다. 오늘은 좀 바쁠 것 같고요. 또 오늘은 또 재활용 쓰레기를 버려야 돼서 마지막에는
맞아요. 갑자기 되게 급 험블해지는.
<laughs> 참고로 오늘 아침 10시에 PT를 가서 운동을 하고 왔고요. 최근에 짐 정리를 아주 많이 했거든요. 정리 전문가분이랑 같이. 너무 손이 안 가고 있는 아이템들이 있어서 그거를 좀 구구스를 통해서 위탁 판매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유튜브 콜라보도 한번 얘기를 제가 드려놨습니다. 여신님? 비즈니스 PT에서 브랜드가 살아나는 인플루언서 강의를 좀 하는 날입니다. 화이팅! 네, 저희는 7시에 포르쉐 마칸 Night in 한남을 가고 있습니다.
다야?
담백하게 가야지.
아, 잔다, 자.
우리 세라는 카메라가 없을 때 너무 찐 텐션이라 이거를 보여줄 결이 없네.